저는 유아식품인 과자, 짜장면, 심지어 분유까지 먹어보면서 100시간 동안 캬, 맛좋탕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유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이거 처음이라 가지고 어찌 되는지 잘 모릅니다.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뚜껑은 얄다리만 해서 누구나 다 딸 수 있습니다. 단, 날이 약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딱 프로틴 파우더하고 비슷하게 돼 있는 것 같긴 한데 좀 더 퍽퍽한 느낌입니다.
이때는 퍽퍽한 줄 알았는데 나중에 만져보니 부드러웠습니다.
분유통
설명서에 물 160ml에 6스쿱 넣고 240ml 더 넣으라고 했는데 젖병이 작아서 반틈으로 진행했습니다.
2스쿱, 3스쿱. 아, 이거 어떤 맛일까? 프로틴 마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냄새는 딱 식물성 유청 단백질 냄새가 납니다. 아, 그거 별로 맛이 없었는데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성 유청 단백질보다는 확실히 맛있습니다. 식물성 유청 단백질에다가 약간 설탕 넣은 느낌?
단백질은 동물성과 식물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게 유청은 우유에서 추출되는 동물성이기 때문에 식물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꾸벅. 동물성은 완전 단백질이라고 하지만 식물성이 몸에 덜 해롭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나온 게 없기에 본인 기호에 맞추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인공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프로틴은 피하라 라는 전문가들의 견해가 있습니다. 근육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선택일지라도 건강을 위하시는 분들은 인공 첨가물이 해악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게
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대딱 나오네. <laughs>
젖병 구멍이 이렇게 작은지 몰랐습니다. 한 줄기씩 나와서 다 먹는데 좋게 30분은 걸릴 것 같습니다.
어우, 화딱지나. 아우, 진짜 씨.
그랬어. 결국 따서 마셨습니다.
그냥 먹으니까 약간 연한 두유 먹는 맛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빨아먹는 게 또 빨아먹는 맛이 있네. 그냥 마시는 거하고는 다르게. 그리고 이거 쪽쪽이. 와,
쪽쪽이도 산 김에 빨아봤습니다.
이건 대체 맛 빠는 겁니까? <laughs> 이거는 뭐 맛도 없고 딱 고무줄 맛입니다. 우리 초딩 때 쓰던 노란색 고무줄 있지 않습니까? 딱 그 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말 그대로 심심해서 빠는 느낌이네. <laughs> 그 다음에 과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과자가 됐다 부담스러웠던 게 한 개에 5,000원씩이나 합니다. 짜장도 5,000원, 과자도 5,000원, 떡뻥도 5,000원씩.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곡물바는 안에 바나나 크림이 들어가서 성인 과자라고 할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이런 맛이구나. 성인 과자에 비해서 확실히 순하긴 합니다.
당도 6g밖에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성인 과자에 비해 현저히 적었습니다.
성인 과자 중에서도 곡물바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에 비해서 확실히 순하긴 합니다. 요거 나름 괜찮네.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맛은 성인들 과자 못지않게 맛있습니다. 충분히 강추합니다 이거. 그리고 떡뻥. 떡뻥은 아이들 기르시는 분들 진짜 많이 주더라고요. 근데 이게 왜 주는지 딱 영양 정보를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당이 아예 없습니다. 당은 아예 없고
지방도 적고 탄수화물 덩어리이긴 하지만은 다른 과자들에 비해 양도 많고 영양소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운지기님이 왜 둘째 아들한테 다른 과자 말고 떡뻥을 주는지 알겠더라고요. 맛도 입가심으로 씹기 좋고 나쁘지 않았습니다. 달달한 맛이 부족하긴 하지만은.
그 다음 마지막으로 짜장. 짜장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짜장이 어떤 맛일까? 이거는 짜장 분말이 아니라 짜장 소스라 가지고 그냥 바로 부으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 이게 짜장 맞나? 이게 뭔 맛이냐고 하면은 짜장하고 청국장하고 섞은 느낌입니다. 아니다, 청국장은 아니고 짜장하고 된장하고 섞은 느낌입니다. 아, 아이들은 이런 맛을 먹는구나. 성인들이 먹는 짜장하고는 확실히 다릅니다. 반트만 비비도록 하겠습니다. 밥양이 많네.
짜장면은 생각보다 아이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아, 와 이리 똥 같노? <laughs>
짜장면은 과자랑 성분이 비슷합니다. 단 나트륨이 과자의 10배 정도 되었습니다. 과자는 총 나트륨량이 40mg인데 짜장면은 한 봉에 440mg이었습니다.
못 먹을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단 사서 먹을 음식도 아닙니다. 아, 생각보다 맛이 없네. 이게 짜장이라고 해가지고 짜장은 솔직히 불면은 진리 아니겠습니까? 짜장밥 얼마나 맛있습니까? 당연히 맛있을 줄 알았는데 와, 이런 맛이구나. 진짜 짜장하고 된장하고 반반 섞은 느낌입니다. 이 짜장 생각보다 빡세네. 짜장이 상상 이상으로 맛대가리가 없습니다. 일단 짜장은 불합격. 아, 짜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차라리 그냥 과자나 분유 드세요. 분유. 분유가 훨씬 더 맛있습니다. 근데 얼라들은 이거 어떻게 다 먹노? 와, 답답해서 못 먹겠네. <laughs> 안 나옵니다. <laughs> 그러면은 요렇게 한번 100시간 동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입시다 한번. 두둥.
이런 말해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많이 먹으니 설사 오지게 합니다.
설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일반식이랑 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나서 느낀 점이 생각보다 분유에 당이 많이 들어가서 많이 먹으면 몸에 좋지 않습니다. 맛있어서 8병을 연달아서 먹었더니 바로 무른가가 오지게 나왔습니다. 뭐든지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육아하시는 모든 분들 수고가 많으십니다. 지금은 몰라줄지라도 조금만 지나면은 여러분들의 노고를 알아줄 겁니다. 우리 다 같이 힘냅시다.